기각하라! 기각하라! 불법영장! 불법영장! 기각하라! 기각하라! 대통령을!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불법영장! 불법영장! 기각하라! 기각하라! 불법영장! 불법영장! 기각하라! 기각하라! 대통령을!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대통령을!
이게 뭐야?
자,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맞습니까? 그런데 대한민국은 주권이 국민에게 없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경남 거제가 고향인 천창용입니다. 부정선거 10년을 싸우고 있습니다. 여야 할 것 없이 부정선거 다 한통속입니다. 국민들의 국민 장권 말고는 없습니다. 합법적인 모든 방법을 다 해봤습니다. 국민 장권 말고는 없습니다. 자, 여러분, 헌법에 국민 장권이 나와 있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국가 권력이 헌법의 기본 질서를 위배할 때 그 복종을 거부하거나 저항할 수 있는 국민의 권리, 그 권리가 국민의 장권입니다. 다 봤습니까? 국민 장권을.
경찰의 폭력으로 뒤로 와, 뒤로. 여자 젊은 친구들은 뒤로 와, 뒤로. 뒤로 와.
폭력 경찰 물러나라! 폭력 경찰 물러나라! 폭력 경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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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와, 경찰이 사람입니다.
경찰이 시민 폭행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시민 폭행합니다.
아니, 경찰이 지금 시민을 폭행하고 있어. 경찰이 시민을 폭행한다. 경찰이 시민을 폭행한다. 경찰이 시민을 폭행하고 있습니다. 동영상 촬영하세요, 애국 시민 여러분. 폭력 경찰 물러나라.
물러가라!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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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력 경찰! 물러가라!
위험합니다.
폭력 경찰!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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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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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폭력 경찰!
안돼, 안돼! 밀리면 안 돼!
자, 애국 시민 여러분, 공지가 하나 있습니다. 내일 여기 서부지법 앞에 오후 1시부터 서부지법에서 헌법재판소까지 국민 저항권 대행진이 있습니다. 이거는 독립전쟁입니다. 독립전쟁. 나라를 공산당한테 넘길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국민 저항권밖에 없습니다.
내일 오후 1시 서부지법 앞에서 헌법재판소까지 걸어갑니다.
불법 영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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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영장!
국민의 힘으로 밀어버립시다.
불법 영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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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을! 대통령을! 불법 영장! 자, 길 좀 터주세요. 환자 지나갑니다. 길 터주세요.
공문서 위조 왜 했습니까?
아니, 대통령.